새로운 메시를 향해 경배하라. 스페인 전국 신문 이강인 극찬한 이유, 해외 최신 반응 총정리. 골든보이 이강인, 23 파리 생제르맹, 은 한국 축구의 현재이자 미래다. 2019 폴란드 U20, 20세 이하, 월드컵, 2020 도쿄올림픽, 2022 카타르 월드컵, 2022 항저우 아시안게임 등 굵직한 국제대회를 거치며 자신의 가치를 입증했다. 한국 축구의 아이콘으로 발돋움한 그에게 2023 카타르 아시안컵은 또 다른 기회이자 도전이다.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 독일, 이 이끄는 축구 국가대표팀이 64년 만에 다시 아시안컵 정상에 오르려면 이강인의 활약이 절실하다. 캡틴 손흥민, 32 토트넘을 향한 집중 견제를 분산시켜야 하고, 이재성, 32 마인츠, 과 황인범, 28 츠르베나 즈베즈다 등 중원 자원들과 함께 팀 공격을 이끌어야 한다. 세트피스에서도 특유의 왼발을 앞세운 한방을 보여줘야 한국의 카타르 아시안컵 정상 등극은 한층 수월해질 수 있다. 자연스레 이강인을 향한 주변의 기대는 크다. 15일 한국 시간 바레인과 대회 조별리그 2조 1차전에서 두 골을 넣으며 한국의 3에서 1 승리를 이끌자 외신도 극찬을 하고 나섰다. 스페인 매체 아스는 이강인이 바레인전에서 자신이 최고의 선수임을 증명했다. 주머니에서 지팡이를 꺼내더니 마법을 부렸다. 고 칭찬했고, 미국 ESPN은 한국이 드디어 손흥민의 파트너를 찾았다. 64년 만에 아시안컵 정상 탈환에 가까워지고 있다. 고 호평했다. 2년 전 카타르 월드컵을 기점으로 대표팀의 핵심 자원으로 떠오른 이강인이 같은 장소에서 그때의 기분 좋은 기억을 재현하고 있다는 평가도 잇따랐다. 다만 바레인전은 조직력이 아닌 이강인의 개인 기량으로 얻어낸 승리라 불안감이 적지 않았다. 그 불안은 20일 요르단전 2에서 2무 졸전으로 이어지며 현실이 됐다. 이강인이 막히자 한국의 공격은 헛돌았고 후반 막판 상대 자책골로 겨우 승점 1을 챙기는 데 그쳤다. 축구 통계 전문 소파스코어에 따르면 이강인은 요르단전에서 턴오버, 공격권 상실을 17개나 범했다. 동료들이 조직적 움직임을 보이지 않자 개인 기량으로 경기 양상을 바꾸려고 한 탓인데 바레인과 달리 요르단은 이강인을 틀어막는 데 성공하며 승점을 따냈다. 최전방 공격수 조규성, 26 미트윌란, 과 왼쪽 풀백 이기제, 32 수원 삼성 등의 컨디션 난조도 겹치며 상대에게 한국은 이강인만 막으면 된다 는 메시지를 남겼다. 포지션과 역할의 특성상 매경기 상대의 심한 견제를 받을 수밖에 없는 이강인이다.
이강인의 존재감을 우리도 알고 상대도 아는 상황에서 대회가 끝날 때까지 견제는 계속 이어질 전망이다. 그동안 이강인은 유럽축구연맹, 우에파, 챔피언스리그 등 큰 무대에서 활약하며 점차 성장하고 있다. 고 칭찬을 아끼지 않았던 클린스만 감독에게는 이강인 살리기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할 것으로 보인다. 2. 턴오버 17개 오른쪽 화살표 허리 잡고 털썩 참고 뛴다던 이강인. 결국 주저앉았다. 클린스만호 빨간불. 비상이다. 에이스 이강인, 23 파리 생제르맹, 이지쳤다. 왼허리를 부여잡고 쓰러졌다. 그라운드에 털썩 주저앉아 통증을 호소했다. 이강인은 자타공인, 클린스만호의 핵심이다. 그는 지난 2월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 부임 뒤 중원의 중심을 잡고 있다. 클린스만 감독의 대한민국 사령탑 데뷔전이던 지난해 3월 콜롬비아전을 제외, 이후 줄곧 선발로 그라운드를 밟았다. 지난해 10월 튀니지를 상대로 A매치 데뷔골을 기록하기도 했다. 기세를 올린 이강인은 6경기에서 6골을 넣는 파괴력을 자랑했다. 상승세는 아시안컵에서도 이어졌다. 그는 지난 15일 이하 한국 시각 바레인과의 카타르 아시안컵 조별리그 2조 1차전에 선발로 나섰다. 그는 경기가 1에서 1로 팽팽하던 후반 11분 결승골을 넣었다. 12분 뒤엔 쐐기골까지 기록하며 한국의 3대1 승리를 이끌었다. 이강인은 경기 MVP인 맨 오브 더 매치로 선정됐다. 이강인을 향한 전 세계의 극찬이 쏟아졌다. 펄펄 날던 이강인이 중동의 모래바람 앞에 쓰러졌다. 그는 20일 치른 요르단과의 두 번째 경기에서 기대했던 모습을 보이지 못했다. 이날 선발로 나서 풀타임 뛰었지만 17차례 턴오버를 기록하며 고개를 숙였다. 드리블 성공률도 38%에 그쳤다. 이강인은 상대의 거친 수비에 막혀 전진하지 못했다. 한국은 이강인이 막히자 통로를 뚫지 못했다. 전반 9분 손흥민의 선제 페널티킥 득점에도 두 골을 연달아 내줘 1에서 2로 끌려갔다. 경기 종료 직전 황인범이 상대 자책골을 유도하며 2대2 무승부를 기록한 게 위안이었다. 더 큰 문제는 이강인의 몸 상태다. 이강인은 이날 경기 내내 지친 모습을 보였다. 왼허리를 부여잡는가 하면 계속 몸 상태를 확인하는 모습이 포착됐다. 급기야 이강인은 그라운드에 주저앉아 오른다리를 붙잡는 모습을 보였다. 사실 이강인은 그동안 훈련에서도 여러 차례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였다. 그는 지금은 컨디션이 좋고 안 좋고를 따질 때가 아닌 것 같다. 안 좋으면 안 좋은 대로 최선을 다하는 것뿐이다. 승리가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최대한 경기에 맞춰 좋은 상태로 뛰어야 할 것 같다. 고 했다.
클린스만 감독은 21일 카타르 도하의 알 아글라 훈련장에서 열린 기자회견에서 이강인뿐만 아니라 선수들이 대회 매 경기 최고의 퍼포먼스를 보이는 것은 쉽지 않다. 대회를 치르면 기복이 있다. 초반엔 선수들이 대회 분위기, 감각을 찾는 게 중요하다. 토너먼트부터는 사실 완전히 다른 양상의 경기가 펼쳐질 것이다. 기복이 있을 때 훈련에 집중해서 잘 되지 않는 걸 수정하는 것. 그런 노력이 중요하다. 고 말했다. 다행히 이강인은 21일 회복 훈련에 정상적으로 모습을 드러냈다. 손흥민, 김민재 등과 회복조에서 몸을 풀었다. 클린스만 감독과 함께 달렸고 정우영, 설영우 등과 장난을 치는 모습이 포착됐다. 이강인은 22일 하루 휴식 뒤 다시 팀 훈련을 이어갈 전망이다. 한국은 25일 말레이시아와 조별리그 최종전을 갖는다. 이강인이 잘해야 클린스만호도 다시 웃는다. 3. 제2위 마르시알 없다. 맨유 새 CEO 강경책, 포텐, 안 터지면 바로 매각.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맨유, 위 새로운 최고 경영자로 부임한 오마르 베라다의 맨유 재건 계획이 공개됐다. 축구 전문 매체 팀토크는 23일 한국 시간 이적시장 전문가 파브리치오 로마노의 발언을 인용. 베라다가 맨유를 어떻게 수리하고 리버풀, 맨체스터 시티, 맨시티와 경쟁할지 공개했다. 고 전했다. 베라다는 과거 맨시티의 최고 운영 책임자를 담당했던 유능한 경영자로 맨시티를 비롯한 세계 각지 유명 축구 클럽을 운영하는 모기업 시티 풋볼그룹의 핵심 인물이었다. 맨시티, 바르셀로나 등에서 고위직 경력을 쌓은 베라다는 특히 맨시티서 사업 수완을 발휘해 엘링 홀란과 잭 그릴리시 등을 영입하는 데에 대단한 기여를 한 것으로 알려졌다. 베라다의 선임은 맨유의 구단 지분 25%를 인수하며 새로운 공동구단주로 떠오른 제임스 래클리프의 작품이다. 그는 맨유 공동구단주 자리를 꿰차며 과거 알렉스 퍼거슨 경이 지배했던 황금기의 맨유를 부활시키겠다는 일념으로 구단에 들어섰다. 이에 따라 본격적인 물갈이가 시작됐다. 본디 구단 CEO 자리에 앉아있던 리처드 아놀드는 사임했고 그의 빈자리는 래클리프의 회사 이네오스의 스포츠 부문 CEO 장 클로드 블랑 등으로 채워질 것으로 전망됐다. 그러나 래클리프는 베라다의 선임을 모두 비밀리로 진행한 뒤 21일 구단 공식 홈페이지를 통한 깜짝 발표로 구단 최대 라이벌의 전 COO 영입에 성공했다. 이번 영입에 많은 찬사가 쏟아지고 있을 정도로 베라다의 능력에는 의심의 여지가 없다. 맨유 레전드 수비수 리오 퍼디낸드는 자신의 팟캐스트 리오 퍼디낸드 프레젠츠 5에 등장해 맨시티 관계자들 또한 이번 영입을 믿을 수 없어했다. 며 모두가 놀라워했다. 오마르는 여러가지 일을 하면서 자신의 능력을 입증했고 성공 또한 이뤄냈다. 며 찬사를 보내기도 했다.
그렇다면 베라다는 어떻게 맨유를 환골탈태시켜 과거의 영광을 되찾게 하겠다는 것일까? 로마노에 따르면 베라다는 선수를 영입한 뒤 1에서 2년 새의 결과가 나오지 않는다면 곧바로 매각하는 강경책을 펼 예정이다. 이는 맨유의 애물단지 앙토니 마르시알 같은 사태를 방지하기 위해서다. 맨유는 지난 2015년 5,880만 파운드, 현재 약 1,400억 원에 육박하는 거액의 이적료를 들여 AS 모나코에 촉망받는 공격수 마르시알을 영입했다. 그러나 마르시알은 대실패로 끝났다. 그는 맨유서 317경기에 출전해 90골 55도움에 그쳤다. 영입하느라 들었던 돈에 비해 매우 저조한 활약인 셈이다. 올 시즌에는 유럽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경기까지 합쳐 17경기에 출전했지만 단 한 골 2도움에 그쳤다. 팀토크는 마르시알은 단 한 번도 맨유의 기대에 부응한 적 없고 주급과 이적료로 인해 짐이었을 뿐이었다 며 혹평했다. 또한 매체는 이러한 베라다의 정책은 반드시 에릭 텐하흐 감독이 데려온 메이슨 마운트, 안토니 등의 선수들이 그들의 몸값에 걸맞는 즉각적인 활약을 보여야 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며 수년 내 맨유 선수단서 피바람이 불 수 있음을 알렸다. 실력이 없다면 가차없이 버림받는 대규모 숙청이 이뤄질 수도 있다는 이야기다.